네트워크 현장 오늘은 강원과 부산 차례로 연결합니다. 먼저 강원으로 가보죠. 김수민 앵커 소식 전해주세요.
네, 먼저 강원입니다. 농어촌 지역 주민들은 늘 열악한 의료 환경으로 불편을 겪는데요. 대도시 의료진이 강원도 고성군에서 맞춤형 의료봉사 활동을 벌이고 있어 눈길을 끕니다. 보도에 김도운 기자입니다.
인구 1,000명당 의사 수 0.4명. 고성군은 전국에서 의사 수가 가장 적은 의료 취약지역입니다. 이런 열악한 의료 환경 소식을 접한 대도시 의료진이 2년 전부터 매주 고성을 찾고 있습니다.
고성은 의료 취약 지역이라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보건소와 보건지소를 최대한 활용을 하여 진료 활동을 늘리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봉사 진료의 활성도 중요합니다.
서울 대학병원에서 일하는 옥진주 교수는 봉사를 위해 주소까지 고성으로 옮겼습니다. 특히 옥 교수는 잠수 부위 머구리와 해녀에게서 많이 나타나는 잠수병 치료인 고압산소 치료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다른 질병 조기 발견을 위한 간단한 검사와 상담도 의료진의 몫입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서울에나 뭐 이렇게 큰 도시 병원을 갔어야 되는데 거기를 가려고 하면 또 예약도 해야 되고 미리 이렇게 좋은 검진 받게 해줘서 너무너무 일단 감사드리고요.
같은 병원 혈관외과 김장용 교수도 일정이 바쁘지만 매월 고성을 찾고 있습니다. 지역에서 혈관 전문가도 찾기 힘들어 김 교수 덕분에 주민들의 혈관 건강도 챙길 수 있게 됐습니다.
의료의 시설의 부재라든지 의료진의 부재는 사실은 쉽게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인 것 같고요. 의료 환경이 낙후돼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들어가지고요. 한번 이 지역이 어떤 상황인지도 한번 보고 제가 할 수 있는 게 있는지 한번 찾아보니까.
고성군도 의료 공백 최소화에 나섰습니다. 진료 서비스를 확대하는 한편 상급 진료기관과 업무 협약을 통해 인프라 확충에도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런 의료 시스템의 어떤 전반적인 많은 관계 설정을 통해서 우리 주민들이 좀 더 편안하게 진료를 받을 수 있게 그렇게 좀 시행하고자 합니다.
간헐적으로 이뤄지는 의료봉사가 근본적인 대책은 될 수 없겠지만 그나마 뜻있는 의료진 덕분에 취약지역 주민들이 한 번 더 건강을 챙길 수 있게 됐습니다. 주연뉴스 김도훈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편상욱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라이브 이벤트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저희 SBS 앱을 다운로드하시면 속보 알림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SBS 뉴스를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